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다같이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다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음이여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오늘 시편은 만민들이 찬양해야 할 이유와 선포해야 할 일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어떻게 행하셨느냐에 관한 것들입니다. 비록 그들이 자신의 잘못으로 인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일을 통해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죄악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시험하셨습니다. 그 시험의 과정은 마치 은을 단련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단련하면 할수록 다른 불순물들은 다 빠져나가고 순수한 은만이 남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순결하고 정결하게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시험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거짓되고 악한 것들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것들을 몰아낼 수 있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이렇게 시험 당하는 모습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서요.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포로된 모습을 그물에 걸려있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짐을 그들의 허리에 메어두었고 사람들이 그들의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습니다.
불과 물의 시험을 통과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부한 곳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풍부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시험의 과정 속에서 어떻게 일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계십니까? 시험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을 통해 실족하기를 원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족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즉 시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잘됨을 위하여 주시는 것이지 결코 우리의 영혼을 상하게 만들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시험으로 우리가 실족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 결코 아니라 오히려 풍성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복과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 시험을 통과한 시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험 속에서 시인은 하나님 앞에 서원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통과한 후에 그 서원을 따라 번제물을 드리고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하여 풍성한 곳으로 그를 인도하여 주셨기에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찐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의 소리를 들리게 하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시험을 통해 우리를 은과 같이 단련시키시고 영혼을 단단하게 만들어 주셔서 결국 우리들을 풍성한 곳으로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시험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를 송축하고 찬양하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시인이 품었던 그 찬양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당하는 시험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며 우리가 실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돌봐주심을 믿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시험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주님 곁으로 더 가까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시인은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선포하라고 말합니다. 시인이 소리를 높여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먼저 자신의 마음속에 죄악된 것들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십구 절에서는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그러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하기에는 죄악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부족하고 연약한 그 기도의 소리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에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은 이것을 깨달아 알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그 충만한 인자하심으로 자신을 용납해 주시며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도다 말씀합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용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너무나도 놀라운 사랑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 없고 거룩한 기도만을 들어주신다면 죄악으로 가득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전혀 상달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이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연약한 기도를 용납해 주시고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시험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보잘것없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시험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기를 원하시며 또한 우리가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발견하며 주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사 풍성한 것으로 인도하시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오늘 하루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죄악으로 가득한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 인자하심을 거두지 아니하시며 그 모든 기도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이야기 나누는 모든 일들, 그리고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것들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 인자하심을 통해 다 받아주시며 용납하여 주십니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